1942년 이집트의 엘 알라메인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영국군은 압도적인 물량 공세를 통해 독일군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공세작전을 펼치며 영국군을 몰아붙이던 독일군은 이제 상황이 역전되어 서쪽으로 철수를 해야만 했고, 반대로 영국군은 굴욕적인 패배를 끝내고 드디어 공세적인 입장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독일군과 이탈리아군을 가장 괴롭히고 있었던 것은 연료의 보급이었습니다. 지중해의 제해권이 연합군에게 넘어간 상태에서 북아프리카로 출발하는 이탈리아의 수송선들은 영국군 잠수함과 뇌격기에 의해 대부분 격침되었기 때문에 실제로 보급되는 연료의 양은 극소수에 불과했습니다. 원래 롬멜은 후퇴를 실시하면서도 일부 기갑부대로 간헐적인 반격을 실시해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전술을 사용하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그러한 작전에 사용할 연료 자체도 부족했습니다. 한편 몽고메리가 지휘하는 영국 군도 독일군을 추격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도 수많은 전투로 인해 피해를 많이 입은 상태였으며 섣불리 공격을 실시했다가 독일군의 기습적인 반격에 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롬멜은 차량화가 되어 있지 않은 이탈리아 보병들을 먼저 철수시키기 위해 트럭으로 그들을 이동시키기 시작했는데, 영국군 항공기들이 이들 차량 행렬에 대해 기관총 사격을 가하며 공격해왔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다급해지고 나서야 이탈리아 사령부는 북아프리카에 대한 보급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벵가지 항구에 5,000톤의 연료를 보내주었지만 혼잡한 도로 사정으로 인해 이 연료들을 추축군이 있는 곳까지 신속히 보낼 수 없었으며, 그마저도 2,000톤의 연료는 영국군 항공기에 의해 소실되었습니다. 여기에 모로코와 알제리에서 미군이 상륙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롬멜은 북아프리카 전역에서 추축군이 더 이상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았으며, 이제 그의 목표는 병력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이들을 이탈리아로 안전하게 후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롬멜은 병력을 엘브레가까지 과감하게 철수시키고 그곳에서 진지를 구축해 영국군의 진격을 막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엘브레가는 추축군이 이탈리아로부터 보급을 받기 유리한 장소인 반면 영국군은 보급선이 길어지게 되면서 전력이 약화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감한 후퇴도 쉽지 않았습니다. 차량이 없는 보병과 부상병들을 후송시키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기 때문에 기갑부대는 토브룩에 진지를 구축하고 시간을 끌어야 했습니다. 독일군 공병부대는 지뢰와 부비트랩을 진입로에 매설해 영국군의 이동을 힘겹게 지연시켰습니다. 이렇게 추축군이 철수를 가속화하자 후방기지인 벵가지에 주둔하고 있던 이탈리아군은 탄약 집적소와 급수장, 수력발전소 등의 기반시설들이 영국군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롬멜은 이탈리아군이 기반시설을 너무 빨리 파괴해 물자가 부족한 독일군까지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며 불만이 많았습니다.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진지가 구축된 엘 브레가에 도착한 롬멜은 겨우 한숨을 돌릴 수 있었지만 그렇다고 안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엘 브레가는 늪지대를 끼고 있어 방어를 하기에 유리한 위치였지만 이것도 후방으로부터 연료와 탄약이 제대로 보급되었을 때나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의 연료 수송선들이 영국군 항공기에 의해 계속 격침되어 가고 있었기 때문에 롬멜의 부대는 독일군 항공기로 수송되는 소량의 연료에 의지해야 했습니다. 추축군이 엘 알라메인 전투에서 패배한 이후 엘 브레가까지 후퇴하면서 입은 피해는 전사자 2,300명, 부상자 5,500명, 포로 27,900명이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롬멜의 체계적인 철수작전으로 인해 7만 명의 병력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롬멜은 지금의 어려운 전황을 타개할 새로운 해결책을 연구해 상부에 보고하게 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보급 상황을 고려했을 때 영국군이 막강한 전투력으로 공격해온다면 그들을 막을 방법이 없다. 우리가 방어진지를 편성한다 하더라도 영국군이 남쪽으로 우회기동을 실시한다면 그들에게 포위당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우리는 튀니지의 가베스로 철수해 그곳에서 최후의 항전을 준비해야 한다. 가베스의 서쪽은 늪지대이고 동쪽은 지중해이기 때문에 우리는 20km의 전선만 방어하면 영국군을 막을 수 있다. 내 경험으로 보아 몽고메리 장군은 가베스에서 매우 신중한 입장을 취할 것이다. 그는 속도를 희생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확신이 없는 전투에는 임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영국군은 병력과 물자가 충분히 확보될 때까지 가베스에서 고착될 것이다. 이렇게 동쪽의 영국군을 막아내면 이제 문제는 서쪽에서 진격해오는 영미 연합군이다. 튀니지의 서쪽은 광활한 지역이어서 지형상의 이점을 얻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취해야 할 행동은 기습 공격이다. 우리는 새롭게 튀니지에 투입된 제5 기갑군과 협동하여 병력을 재정비한 후 영미연합군을 공격해야 한다. 실전에 처음 투입되는 영미연합군은 보급품을 확충한 우리의 베테랑 병사들을 이길 수 없다. 이렇게 서쪽의 영미연합군을 알제리로 몰아내면 이제 가베스에 고착되어 있는 몽고메리의 영국군을 공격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대서양과 지중해의 제해권을 장악하지 못한다면 이 전쟁에서 결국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만약 우리가 북아프리카 전체를 차지한다 하더라도 미군이 상륙할 수 있는 한치의 땅이라도 허용한다면 결국 그들의 물량 공세에 밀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미국의 공업력 앞에서 우리의 전술적 기교는 아무 소용이 없다. 따라서 우리의 최종 목표는 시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최대한 많은 병사들을 이탈리아로 수송하는 것이다. 병력을 보전해야만 후일을 도모할 수 있다. 우리 병력을 이탈리아로 철수시켜 기갑 부대로 재편성한다면 그들은 전투 경험이 풍부한 최정예 부대가 될 것이다.
이러한 롬멜의 계획에 대해 독일과 이탈리아의 사령부에서는 엘 브레가를 반드시 사수하라는 명령만을 내릴 뿐 구체적인 대안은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롬멜은 자신의 불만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사령부의 장군들은 우리가 영국군에게 포위되었을 경우 어떠한 전술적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대답하지 못했다. 그들은 현실을 직시하고 그에 맞는 판단을 내리려 하지 않았으며 말로만 장병들을 독려하면 투지가 저절로 생기는 줄로만 알고 있다. 그들은 나를 극단적인 비관주의자로 몰아세우고 있다.
결국 롬멜은 히틀러를 직접 만나 북아프리카의 상황을 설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히틀러를 만난 자리에서 롬멜은 지금까지의 전투 경과를 설명하고 현재의 보급 문제가 개선될 가능성이 없다면 북아프리카에서 병력을 철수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롬멜의 진언에 대해 히틀러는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 모든 잘못이 북아프리카군 스스로에게 있다고 비판했으며 엘 브레가를 반드시 사수해야 한다고 지시했습니다. 롬멜은 이때 히틀러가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감정대로 행동하는 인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히틀러와의 만남에서 소득을 얻지 못한 롬멜은 이번엔 이탈리아의 무솔리니를 찾아갔는데 그는 롬멜의 의견에 상당 부분 동의했으며 이탈리아군의 안전이 보장된다면 계획적인 철수를 승인한다고 허가해 주었습니다. 영국군의 공격이 임박해옴을 느끼자 롬멜은 이탈리아 보병부대를 트럭에 태워 은밀히 서쪽으로 철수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영국군의 눈을 피해 야간에 이루어진 이번 철수작전에서 이탈리아군은 달빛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럭의 라이트를 환하게 켜고 큰 소리를 내면서 기동하는 무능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독일 기갑부대는 철수에 사용할 연료도 부족했기 때문에 영국 군과의 근접 전투를 피하며 이탈리아군을 엄호했습니다. 이탈리아 사령부는 자신들의 식민지였던 리비아를 모두 상실할 위험에 처하게 되자 무솔리니의 정치적인 입장도 고려해야 했으며 그러한 이유로 롬멜에게 어느 정도 전투를 실시하고 최악의 상황이 오면 철수를 하자고 제안해왔습니다. 하지만 롬멜은 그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아프리카의 사막에서 영토에 관심을 두는 것은 아집에 불과하다. 지금 중요한 것은 전술적으로 유리한 진지를 발견할 때까지 후퇴를 계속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전투를 해도 늦지 않다. 우리가 당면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할 때 가장 이상적인 진지는 튀니지의 가베스다.
롬멜은 철수에 대해 망설이는 독일과 이탈리아의 사령부에 대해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일반적인 군 사령부는 모든 잘못을 뒤집어 씌우기 위해 적당한 제물을 찾는 경향이 있다. 이는 결심을 내려야 할 현장 지휘관의 의욕을 꺾어버리는 요인이 된다. 그 결과 상관의 명령이라면 무조건 동조하는 자는 출세하고 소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유능한 지휘관은 끝내 도태되고 만다.
1943년 새해가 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 독일군은 50톤의 탄약을 소모했지만 보급받은 탄약은 30톤에 불과했고 1900톤의 연료를 사용한 것에 비해 800톤의 연료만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일 영미 연합군이 튀니지의 가베스를 먼저 점령한다면 추축군은 양분되어 각개격파 당할 것이 명확해 보였습니다. 롬멜은 이탈리아군에게 영토를 며칠 더 보전하고 병력을 모두 상실할 것인지 아니면 튀니지로 후퇴하고 병력을 보존할 것인지 선택하라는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결국 롬멜은 진지를 최대한 고수하라는 사령부의 지시를 어기고 병력을 튀니지로 철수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롬멜은 3개월에 걸친 철수 작전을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사령부의 영토에 대한 고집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병력과 물자를 상실해야 했다. 처음부터 가베스의 진지를 구축하고 지뢰를 매설했다면 우리의 모든 노력과 물자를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었을 것이다. 우리 병사들은 영국군에 비해 물자가 부족하다는 것 말고는 그들보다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 우리는 불리한 철수작전을 거듭하면서도 아직 사기가 저하되지 않았다.
가베스에서 진지를 구축한 롬멜은 새로 투입된 독일 제5기갑군과 조우하게 되었으며 이제 그들은 영미 연합군에 맞서 최후의 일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